그동안 종합장사시설이 없어 경기 충청지역 화장장을 전전했던 평택시의 화장시설을 포함한 공설종합장사시설이 들어섭니다. 평택시는 오월 이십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 공설종합장사시설 건립 후보지로 진위면 은산 일, 이를 최종적으로 선정하고 이천삼십 년 개장을 목표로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을 건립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여러분께 남아 있습니다. 평택시는 장래 문화의 변화에 따른 화장시설의 수요 증가에 대한 대책 마련과 백만 인구 대비 시민들에 대한 안정적인 장사 서비스 제공을 위해 지난해 이월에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 건립사업 계획을 발표하고 건립 후보지 공모를 추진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실시한 일 차 공모 결과 진위면 은산 일, 이와 포승읍 해상화장장 유치위원회가 후보지 유치를 신청했으나 두 건 모두 불합격되어 지난해 십이월 십일일, 십일일부터 올해 일월 십일까지 이 차 공모를 실시했습니다. 이 차 공모에는 진위면 은산 일, 이, 오성면 양교 육 리, 포승읍 해상화장장 세 곳이 접수되었으며 이 차 서류심사를 통과한 진위면 은산 일, 이를 예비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부터 진위면 은산 일, 이 예비 후보지를 대상으로 입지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했고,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 건립추진위원회의 후보지 현장 실사와 심의를 진행한 결과 위원들이 합치된 의견으로 은산면 진산, 은산 일, 이가 장사시설 입지에 적정하다고 의결했습니다. 이에 평택시는 건립추진위원회의 의견을 반영하여 진위면 은산 일, 이를 공설종합장사시설 건립 후보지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평택시는 이날 최종 후보지 선정은 오월 십육일 진행한 제육 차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 건립추진위원회 회의 결과에 따른 것으로 위원회는 입지 타당성 용역 결과와 현장 실사를 바탕으로 진위면 은산 일, 이 후보지가 장사시설의 건립에 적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 건립추진위원회가 진위면 은산 일, 이를 최종 후보지로 선정한 이유는 기존 주거지와의 차폐성, 고속도로, 국도, 지방도 접근성 등 교통 편의성, 산림 등 자연환경 보존성 등의 주안점을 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택시 진위면 은산 일, 이 주민 대다수가 참여해 유치 신청한 최종 후보지는 은산리 천이십오 다시 오 번지 일원으로 태봉산 구릉지 안쪽 깊숙이 자리에 있으면서도 고속도로, 동부고속도로와 도로, 지방도 삼백십칠 호선과 근접해 있어 마을과도 차폐와 진입도로만 개설하면 접근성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다만 건립추진위원회는 주변 마을 주민 의견을 반영해 조성계획에 대해 일부 변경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변경 내용은 신청 부지 북쪽 생산관리지역 농경지에 장사시설을 조성하고 남측 산림지역은 산림훼손을 우려하는 주민 의견을 반영해 보존하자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한 남측 산림지역은 사업부지에서 제외됨에 따라 레포츠공원 등 주민 편의시설은 주민과 협의 후 의견을 반영해 별도로 조성하는 방안을 제육 차 회의에서 논의 후 의결했습니다. 평택시 종합장사시설 사업부지가 확정됨에 따라 평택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기본구상, 타당성 조사, 지방재정 투자심사, 도시계획시설 결정 등 사전 행정 절차를 추진합니다. 이후 이천이십칠 년부터 기본 실시설계 용역, 실시계획 인가, 토지보상 과정을 거치고 이천이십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공사에 들어가 이천삼십 년 개장을 목표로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을 건립합니다. 평택시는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 부지 인근 마을 주민 설득, 주민편의시설 시설부지 협의, 오산 안성 등 인근 지자체 공동시설 운영 협의,
안성시와 오산시가 이제 공동 참여 의사를 밝혔었고요. 어, 오산시는 뭐 예정대로 할 계획이고, 안성시도 어, 협의만 되면 이제 참여를 할 것으로 이제 예상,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유월 내지 칠월 달쯤에는 그 삼 개 시군 공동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어, 협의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주민지원사업 확정, 주변 지역 주민지원조례 제정 등을 차례로 해결해야 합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건립 후보지 최종 선정으로 사업의 첫 단추를 끼웠으나 남아있는 과정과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부지 선정과 관련해서 지역 내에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과 우려사항을 최대한 반영하여 불편과 우려를 해소하고 시민들에게 꼭 필요한 최적의 장사시설을 마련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한편 평택시 종합장사시설 건립은 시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추진된 것으로 평택시민 화장률이 구십이 퍼센트에 달하지만 평택에 화장시설이 없어 인근 시군으로 원정 장례를 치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때문에 화장장 일정을 붙잡아 사 일장이나 오 일장을 치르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평택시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건립 후보지 공개 모집을 추진했으며 약 팔 개월 만에 건립 후보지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개장을 목표로 진위면 은산 일, 이 태봉산 골짜기에 들어서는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은 사업부지 이십만 평방제곱미터에 천오백억 원 내외의 사업비를 투입해 화장시설, 봉안시설, 장례식장을 짓고 레포츠 시설, 파크 골프장 등 주민 편의시설도 만들 계획입니다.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